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1단계 9개의 양말목으로, 2단계도 9개의 양말목으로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줄부터는 8개로 해야 여기 크기가 줄어들거나 늘어나지 않고 일정한 간격으로 뜰 수 있다라고 했죠. 그리고 첫 번째 선생님 줄을 할 때 팁은 여기가 신축성이 있어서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고 모양이 변형되지 않도록 신축성을 최대한 빼기 위해서 쭉쭉 이렇게 줄을 잡아 당겨서 두 번 감아서 하는 것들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던 것들을 이어서 좀 더 진행을 해서 이렇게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양까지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핑크 색깔 계열로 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자신이 원하는 색깔이 있으면 그 색깔들을 분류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다양한 색깔을 쓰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했을 때 여기 첫 번째 코, 여기 기둥에 바로 뒤에 보면 구멍 있죠? 그 뒤 구멍에다가 양말목을 넣고 여기 앞에 있었던 여기다 엄지, 검지 넣고 쏙 빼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 된다라고 했죠. 근데 할 때 여기에다가 구멍 사이사이에다가 미리 8개의 양말목을 끼워 놓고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편한 친구들은 이렇게 하고, 아니면 앞서서 했던 방법이 편한 친구들은 앞서서 했던 방법대로 하셔도 되겠죠. 이번 줄은 이렇게 한번 다 끼워 넣고 시작을 해볼게요. 8개가 딱 맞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네. 이미 하나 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됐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일단 정사각형에 가깝도록 계속해서 8개의 양말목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네, 한 줄 다 해서 이번에는 또 그 다음 줄로 넘어가는데요. 할 때 여러분들도 집에서 혼자서 하더라도 꼭 마스크를 끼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무리 먼지를 한번 제거한 양말목을 샀지만 그래도 이 먼지가 상당하거든요. 특히 밝은색 옷을 입고 해보면은 그 위에 먼지가 얼마나 많이 내려앉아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다 호흡기로 코로 들어가면은 몸에 썩 좋지 않고 이제 재채기도 나고 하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할 때도 꼭 마스크를 끼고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 또 8개를 끼워 넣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슨 지네 같기도 하고 곤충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재밌는 모양이 나왔는데 또 해주세요. 반복. 이런 것들은 크게 양말목은 다른 도구가 필요 없이 손가락하고 양말목만 있으면 되고, 그리고 단순 반복적인 작업이 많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 특징이 있다라고 했죠. 여러분들도 이 단순 반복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생각도 들지 않고 무념무상에 이르기에 딱 좋죠. 패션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도 많을 텐데요. 이렇게 양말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양말에 대해서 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종류의 양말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양말을 고를 때 자기가 그런 것들을 자기의 취향에 맞게 그냥 사는 편인지, 아니면 그냥 주어지는 대로 신고 안 신을 때도 많고 이런 타입인지도 궁금한데요. 정말 신발은 패션의 완성이다 이런 말을 많이들 하는데, 양말도 우리가 패션을 생각할 때 딱 뭔가 마무리해주면서 자신의 컨셉에 맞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신으면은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데, 요즘에는 정말 예쁜 양말들도 많이 나오죠. 이렇게 작은 것 하나에도 자기의 취향과 개성이 묻어나온 것들을 선택했을 때, 발견했을 때 그런 즐거움은 큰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미술은 꼭 미술관에 가서 작품을 봐야만 그것을 감상하고 향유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일상생활에 정말 깊숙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양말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느끼는 기쁨, 그리고 이렇게 또 양말을 만들 때 나온 폐기물을 가지고 또 자기가 직접 만드는 이러한 생활용품도 다 미술이고 미적 체험이고 미적 감상이 될 수 있습니다. 미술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대단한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고 우리 실생활 가까이에서 느끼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데요. 이제 모양이 거의 정사각형에 이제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다 완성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은 사이즈를 자신이 원하는 사이즈에 맞게 선생님보다 좀 더 해도 되고 좀 더 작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볼 건데요. 마무리하는 방법은 여기 우리가 이렇게 끝났을 때 두 개로 이렇게 양말목이 나눠지게 되죠. 한쪽으로 내가 손가락을 넣고 나머지 양말목을 이렇게 끄집어 당겨서 안으로 쑥 빼고 얘만 길게 잡아 당기면은 한쪽은 짧아져서 없어지고 한쪽만 쭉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에 걸어두고 쓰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되고, 사실 냄비 받침대를 잘 걸어두진 않죠. 해서 여기에다가 여기저기 막 끼워 넣어주면서 이거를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여기에도 끼워 넣고, 뭔가 이렇게 하면은 뭔가 허술해서 잘 빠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직까지 선생님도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짜잔! 감쪽같이 마무리가 잘 됐죠? 여러분들도 예쁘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 완성이 된 거는 우리 친구들 과제 제출을 해서 여러분들이 잘 따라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려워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기 위해서 이번 주 완성한 것을 과제방에 제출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